상실에 대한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족이 겪고 있는 슬픔을 혼자 극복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대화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것은 애도의 과정에 있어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가족이 슬픔을 함께 나누는 것을 꺼려 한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대화 과정에서 통제할 수 없는 감정 상태가 될 때 이를 바라보는 나머지 가족들이 너무나 두렵고 혹시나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은 아닐지 불안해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어렵다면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상대는 친구나 지인일 수 있겠죠. 그러나 상실의 아픔을 함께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족분들의 위로를 받는 데는 분명 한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가 외부로 퍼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불안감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대화 상대는 같은 아픔을 경험한 유족들이 모이는 자조 모임 또는 지지 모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일한 아픔을 가진 유족분들이 함께 모여 공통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서 정서적인 위로와 함께 다양한 정보, 대처 방안을 배워나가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고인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나 이야기를 나눌 상대가 없다 라고 하는 유족분들이 지금 계시다면 지금 당장 우리 지역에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나 자살예방센터에 연락하셔서 자살유족 자조 모임에 참석해 보는 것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